이번에 알아볼 책은 소꿉놀이가 끝나면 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출간되었으며 완성되기까지 칠 년이나 걸린 그림책이죠. 살림살이 모형을 가지고 어른의 세계를 흉내내며 노는 일, 소꿉놀이. 어른이 볼 때는 장난이지만 놀이에 빠진 아이에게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계기로 놀이는 영영 끝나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 짧은 시간을 아름다운 기억으로서 간직하고 싶어하기도 하죠. 소꿉놀이가 끝나면은 놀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무지개를 따라갔던 주인공 소녀 연지가 무지개를 짊어진 것 같은 지호를 만나고 소꿉놀이를 하며 친해졌으나 그 도중에 물고기를 실제로 죽이며 놀이가 끝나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심코 저지른 일이 아이 자신에게 깊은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얻은 깨달음이 아이를 다음 단계로 성장하게 하죠.
작은 바구니를 들고 지호를 만나러 갔어요. 지호는 토란 잎사귀를 들고 왔는데 아직 털도 없는 새끼쥐가 그 안에 있었어요. 나는 비명을 질렀지만 곧 만져보고 싶어졌어요. 아주 아주 작은 새끼 쥐발이 참 귀여웠어요. 얘가 많이 슬픈가 봐. 고양이가 어미쥐를 잡아먹었거든. 보살펴줘야 해, 우리가. 나는 댕댕이 덩굴을 귀에 걸고서 새끼쥐의 가슴을 진찰했어요. 너무 슬퍼서 감기에 걸렸네요. 주사를 맞아야겠어요. 솔잎을 따다가 엉덩이 주사를 놓고 잎사귀를 덮어서 재웠어요. 이야기도 감기에 걸렸군요. 음, 너무너무 심심해서 감기에 걸렸어요. 인형도 솔잎 주사를 맞고 새끼쥐랑 나란히 잠들었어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아주 잠깐이라도 놀았어요. 비가 몹시 내리던 날만 빼고요. 그런 날은 가재울이 불어서 지호가 다리를 건너오지 못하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할 얘기가 몇 배로 쌓이니까요. 무지개가 선명하게 뜨던 날 토끼풀꽃을 엮어서 손목에 묶고 원추리꽃 한 송이를 귀에 꽂았어요. 팔짱을 끼고 그늘나무 한 바퀴를 돌며 결혼행진곡을 불렀어요. 이번 이야기를 구성할 때 음, 저의 어린 시절 경험을 활용했어요. 요즘 아이들은 뭐랄까 대부분 구입한 소꿉놀이 세트를 이용해서 노는 걸로 아는데요. 우리 때는 완구뿐만이 아니라 어, 주위에서 구할 수 있는 모든 게 놀잇감이었죠. 며느리 배꼽 열매는 포도송이 같았고 꼬불꼬불한 덩굴손 같은 거는 놀잇감으로 썼어요.
식물을 실제로 먹기도 했는데 탈이 난 적은 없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약효가 있는 것도 있었죠. 모든 게 상상력을 필요로 하는 흥미로운 과정이었어요. 놀이의 시간은 즐겁습니다. 생산적인 활동은 아니지만 삶을 위해 꼭 필요한 행위고 어린이는 이 경험을 통해 질서를 배우고 자연을 탐구하게 됩니다. 이야기 본문에 식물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표현했어요. 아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식물을 한 번만이라도 찾아보기 바라는 마음으로요. 길가의 식물에도 하나하나 이름이 다 있답니다.